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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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서 봐도 뒤로 봐도 거꾸로 돌아도 봐도 코끼, 코끼리한테 바- 부딪혀도 봐도 똑같은 운명입니다.
허허.
아니 이 새끼 아, 아니 진짜 진짜 아, 이, 아, 이 새끼 아니, 아니 사장 사장 새끼가
네?
아,
안녕하세요.
사장.
라슈입니다.
네. <laughs> 잠시만요. 여기서 잠깐 이거는 알아두세요. 어, T 조를 나눠서 공부. 큼큼. 암튼 조는 그, 그 무명 생빈 감자가 일 팀이고요. 그 다음 큐이라슈가 이 팀입니다. 바이바이.
네, 때문에 살짝 소리가 진짜 너무 크게 날 수도 있어.
어, 괜찮아.
네,
건너뛰기.
어쩔 수 없어.
어, 무서워.
응.
벌써부터 무서운데?
서커스, 서커스. 이거 추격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추격전 있다는 말 듣고 놀랐긴 했는데.
저도 근데 이거 추격전을 안 해봐가지고 저도 잘 몰, 오, 깜짝,
<laughs> 어떻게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죠? 아니,
큐이님만 따라갈게요. 처음 해보...
아니요,
<laughs> 근데 저 이거 진짜 처음 해보는 거예요. 뭐야?
저도 처음 해봐요.
잠시만요. 소리 좀 키고 올게요.
저도 소리 좀 키워놔.
너무 다 키면은 좀 그러니까 이 정도만 켜야겠다. 음, 이 정도면 되겠지. 그럼 큐이님 같이 가요.
어, 저 있다. 여기 안에 있는데.
응.
여기 안에 있군.
어, 지금 뭐?
아, 여기 있다.
어, 씨, 깜짝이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아,
네.
이거 총이에요?
처음 보셨나요?
어, 뭐야? 네.
신기해요, 여기서.
완전, 이거
네, 그럼 옆에 딱 나올 거예요. 그리고 저는 때려서 드리겠습니다.
뭐야, 왜 이래 똑똑해요? <laughs>
아, 왜
아, 편하다.
뭐? 뭐 하셔야 돼요.
<laughs> 어, 뭐야? 어, 어, 아니.
왜요?
어, 무서워요. 소리 들려, 소리.
어, 어디? 어. 나 무서워요.
으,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네.
아, 진짜 있는데?
뭐 어디로 가지, 이거?
아,
어, 그 맞아요? 어, 뭐야, 신기해. 오케이.
아니, 왜 안 돼?
나 모르겠어, 아무것도. 얘랑 얘랑 연결하는 게 맞죠? 연결 못하겠다.
라신이,
어, 됐다. 신기해요. 근데 저 아무,
아니, 왜 안 열려요?
아무것도 안, 어, 뭐야.
아니, 왜 라신이 아무것도 안 해요?
<laughs> 모르겠어요.
음, 어이없네? 어이없어.
아! 한번 저 좀 딴 데에서 찾아볼게요. 나도 좀 뭔가를 하고 싶어.
응?
이게 뭔가 빛난다.
어, 여기가 맞는데?
이 제어실로 가는 거 맞아요?
대화실이요? 맞을걸요?
엄마,
대화실 찾으셨어요?
저 찾았어요.
어디에요?
그거 오른쪽으로 오면 되는 것 같아요. 서커스장 기준? 어, 레벨, 레벨 세 개 다 돌렸어요.
응. 어, 그러면은, 전원이 서커스장으로 오실래요?
네. 어, 좀 잘하는 것 같다.
<laughs>
어이씨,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여기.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뭐야, 신기해.
그러면 여기로 기어서 들어갈 수 있어요.
네. <laughs>
근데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 다음에가 그 추격전일걸요?
아니, 벌써 추격전이라니.
음,
그럼 소리를 좀 줄여야 되나?
아니, 생각하기.
소리 좀 줄이겠다.
어, 락커다. 락커를 찾았어요.
어, 라커 찾았다고요? 벌써요? 잠깐만.
그럼 여기서 열면 됩니다. 아, 어, 어, 어려운데?
어, 어, 뭐야. 파이팅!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네.
어, 뭐야, 뭐야.
Visitor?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I haven't seen one for years.
안녕.
What are you doing here?
안녕하세요?
아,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가 곧, 곧 있으면 추격전일 거예요.
The circus was abandoned after an incident that happened here.
얘가 쫓아와요?
I haven't seen a guest for so
몰라요.
Oh my god.
잭이 쫓아올걸요?
long. Uh,
얘는 빙기.
oh, and if you see Jack, be careful around him.
만약 잭이 보이면 그를 조심하세요.
He's not what he used to be before.
그는 어제처럼 그렇지 않았어요.
I tried to talk to him, but
어.
나 돌아다니는데 이- 이렇게 된 건가 봐요.
that didn't go well, as you can see from what he did to me. I've been locked in this room for so long.
왜
I don't know what
나 정말 어떡해.
같이 나오는데?
made him do this, but if you see him, stay
갇힐래. 차라리 갇힐래.
으아.
away from him. He's not safe.
그냥 안전하지 않대. 그럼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I also found this key earlier, so I decided to give it to you.
그러니까.
당신, 우리에게 준대요.
I think it's for the warehouse.
감사합니다.
쟤한테 준대.
Good luck down there.
응.
어,
Stay safe.
무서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돼? 창고가 어디야? 여기요?
몰라요. 아니요, 아닌데.
창고, 창고를 찾아야 되나 봐요.
어, <laughs> 근데 추격적인, 추격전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밖에 있나? 분명히.
응, 큐이님 어딨어요?
이 딱
큐이님 어딨어?
아까 전에 그, 어, 없는데.
저기 뭐 있어요?
밖에 있나 봐요. 밖에 있나 봐.
어디 있어요?
개, 개분들. 아니, 이, 어딨지?
어디로 가야 돼? 뭐 누구 찾는 거예요?
우와, 너무 이쁘네요, 왜?
<laughs>
이렇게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조명은 또 이쁘다. 여기서 설마 추격전을 할 리가.
그렇죠. 여기서 그냥 둥글게 둥글.
둥글게 둥글게 할 순 없으니까.
<laughs>
<clears throat>
어,
쪽. 이쪽에 쪼기가 한 있거든요?
여기 저기예요?
몰라요. 안 가지네요.
어, 아니었어. 나 돌아갈래.
아, 다행이다.
저긴가? 여기 뭔가 있다.
저기요. 아닌데, 여기 너무 커요.
여기 아니에요? 화장실인가? 화장실인가?
<laughs> 네.
여기 아닐까요? 여기? 여기 창고 너무 큰
어, 그럼. 창고가 너무 큰데?
문인데. 어?
어?
어, 뭐야?
맞네?
어, 맞잖아.
아, 가기 힘든데, 이거 손- 발톱 자국 있냐?
네? 발톱 자국.
네, 그 힘들어 있는데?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나 진짜 너무 싫어요.
뭐, 할 때가 있을 수도 있.
저 충전이 안 된 것 같아요. 저 아직 빨간불인 것 같아요.
아, 하세요, 이거.
네. 음, 나 됐다.
어,
어?
어, 가기 싫어요.
어, 여기 핏자국이 있는데? 쏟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제발.
아까 죽은 건가? 쏟아 나오고 있는데, 핏자국이? 얘 못 가는데.
어, 아니, 케찹이라고 생각하면 어차피 못 가는데요?
네, 케찹이에요. 여러분, 이거 케찹이.
어차피 못 가는데?
<laughs>
어차피 못 가는데?
갈 곳은 저 반대편밖에 없다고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아,
아, 진짜 얘 얘 추격전 할 것 같아.
이렇게
추격전 나올 것 같아.
그,
엄마?
더 미믹을 그럼.
왼쪽으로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아, 진짜 하기 싫다.
아, 나 오줌 쌀 것 같아.
다리가 너무 떨리거든요.
아, 근데 오른쪽에 지금 발톱 자국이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어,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미친.
여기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저 빨리 가볼게요. 아, 진짜 너무 놀랐어.
나 지금 나 깜짝 놀.
어, 어, 어.
뭐야, 뭔데, 뭔데? 쟤 뭐야?
왜 아까 전에 그 있었어요? 잭 있었어요, 잭?
제가, 아, 아까 뭐 지나갔어요, 저기서.
아, 진짜 싫다. 아, 진짜. 아니, 나 더미믹은 좋아하는데 이런 거 진짜 싫어.
아, 내 심장. 저 미치겠네.
아, 나 진짜 하기 싫어요.
저 뭐예요? 뭐 해야 돼, 저기서? 왜 그래?
아, 이거 해야겠네. 이거 이렇게. 안 되네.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안 되네. 그냥, 이렇게.
이게 아닌가? 다 쓴 거 같아. 우리 다 썼어. 어떡해.
했어요. 다 썼어요.
그러니까 충전하러 가야 되나요, 이거?
네, 충전으로 가야 돼.
음, 다시. 아,
어디더라? 잠시만, 어디더라? 길이 어디더라?
여기, 여기, 여기. 어, 킨, 킨.
어,
아유, 아직 소리가 아직도 나는데, 여기서도?
어, 저기,
음, 둘 다 동시에 연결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어디 계세요?
아, 여기다. 큐이님 그쪽 하세요. 저 여기 할게요.
네, 잠시만요.
하나, 넹. 준비되면 말해주세요.
네, 준비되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시작.
했어요?
여기 열렸어요.
했어요.
여기 열렸어요.
음, 어, 어, 어.
여기서 아까 저기, 아, 여기 추격전 있을 것 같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그 게임 진짜 나오지 마세요.
네, 제가 지각한 이유가 뭐냐면요. 그냥 무서워서예요.
지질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은데?
빨리 끝내자. 무명이도 안 된대요. 무명이도 안 된대요. 왜 배터리 넣으세요?
포탑이 없는데. 아, 찾아야 되나 봐요.
저, 아, 그 무명이가 계속 전화 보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몰라요.
음.
일단, 일단 빨리 끝냅시다. 일단 빨리 끝내. 일단 빨리 끝내.
네. 네, 지금 빨리 빨리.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에요?
이거 배터리 아니에요? 배터리 찾았어. 배터리 찾았어.
어, 끝났어요?
저 빨리 끈 넣을게요.
끝났어요? 야, 빨리. 아, 제발, 제발 끝내, 진짜. 빨리 끝내, 진짜. 미안해, 진짜, 진짜 무서워 죽을 것 같거든요.
기계 찾아야 돼. 아니, 근데 그게 지금 큐님이 하고 있는데 어떡해.
우리 안 해봐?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러면 딴 게임을 찾아봐.
안 돼서 어떻게 모르는
무명이가 그 게임 튕긴대, 여기에서.
튕긴데요?
네. 와이파이가 안 좋은 건가? 잉, 어, 뭐야. 아, 싫어, 싫어. 아, 안 돼요. 아,
맞다.
그만할까요? 그만하고 빨리 점프맵으로 갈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아, 나 진짜, 나 진짜, 나 진짜. 아, 다리가 너무 후들후들.
그냥 점프, 그냥 점프맵으로 갈까요?
아니요. 일단 해봐야죠.
네. 아니.
분명 시청자분들이 이러면은 일단은 실망하실 거예요.
<laughs> 괜찮아. 아, 괜찮은 건 아닌데. 싫어.
갑시다, 갑시다. 아니, 근데, 근데 아까 전에 잭이 너무 귀여웠어요.
아, 그래요? 진짜 너무 싫어요.
아니, 아니, 은근 귀여웠는데?
진짜 너무 싫어. 그냥 괴물이라면 다 싫어요.
응. 응.
네.
아, 설마 몰래 탈출하는 거예요? 잠시만, 이러다가 걸리면 이제 죽을 것 같긴 한데.
아, 저, 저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살려, 여기 아닌가 봐.
이러가, 이러는 거 아니 어디요?
저기로 가야 돼. 여기 같아요. 으아. 음, 어, 여기 도끼 있다, 도끼. 키님, 여기 도끼 있어요.
어디요?
있어요.
어디요? 네,
됐어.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 여는 거 없나?
뒤를 어떠세요?
뭐 여는 거 없나?
어디? 이쪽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도끼 사용하는데.
그래요? 어,
없는 거 같은데?
뭐야?
아, 왜, 또, 왜 그러죠?
아, 나 이따가 무명이한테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딴 데를 부비적 부비적 해봐요. 어, 이거 뭐야?
네.
도, 이 노트가 있는데요? 노트 한번 읽어볼게요.
어, 네.
아, 여, 영어인데요? 여,
여, 영어 안녕.
영어, 어, 제가 편집으로 뭐 번역하겠죠? 잘 모르겠어요, 일단.
<laughs> 영어 울렁증 올라온다.
왜?
네.
어?
어?
여, 여기 깨는 건가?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생산이래.
하면 돼요.
어, 아니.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싫어.
끼야. <laughs> 끼 어떡해.
진짜 싫다.
생산.
내가 되게 똑같이 어렵다고 했잖아.
<laughs> 근데 이거 얼만큼 걸려요?
<laughs> 어렵다고 했잖아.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 빨리 탈출하고 싶다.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어?
내가,
어? 해봐요, 해봐요. 진짜 싫어요.
어, 왜 불 꺼져? 왜 불 꺼지지?
엄마, 엄마. 어? 어? 뭐 해야 돼? 한번 저 위로 다시 가볼게요.
음,
딱히 뭐 되는 게 없는데? 어, 여기 충전하는 거 있어요.
어, 진짜요?
네, 이 층, 이 층.
올라갈게요.
저 일단 충전하고 있을게요, 그럼. 됐다.
이번에도 전기인가? 전기네. 아니, 근데 이게 뭐 되는 게 없는데, 별로?
그니까, 어? 뭐지? 불이 안 켜졌네?
전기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됐다.
아까 전이랑 똑같은 총이네요.
어허, 그러게요. 딱히 뭐,
설마, 설마. 아, 진짜 여기서 추격전 나오면 개해바다.
그러니까. 죽여야 되나, 걔를? 죽이고 이제 끝! 해피엔딩. 여기, 여기.
응.
어, 쉣. 일단 빨리, 빨리 해봅시다. 저장 공간이 없으면은 큰일 나거든요. 제 화면이 해가지고.
어, 귀엽다.
<laughs> 먹어버리고 싶어.
어머.
어? 어? 왜 그래? 아, <laughs> 죄송해요. 손잡이가 따로 놓였어.
그 뒤로 계속 해봤지만 너무 어려워서 포기 엔딩. 무지개빛 친구들이 모인 지 백 일이 된 날, 옹기종기 모여 벌칙까지 정한 점프맵 대결을 하는데.